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컬러리스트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오늘도 퍼스널컬러 분석을 가져왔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클리오의 매드벨벳 틴트 십 종인데요. 어, 유튜브랑 블로그에 이 아이를 너무나 퍼스널 컬러를 잘못 얘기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분석은 이제 종이 위에다가도 해보고 피부 위에다가 해보고 피부에 몇 번씩 해요. 그리고 입술 위에다가도 입술 지금 되게 아프거든요. <laughs> 진짜 몇 번씩 해서 지금 오늘 이 퍼스널 컬러를 제가 저 스스로도 계속 의심하면서 네 시간 동안 지금 이 분석을 마쳤습니다. 분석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왜 그런지 그래서 어떻게 호환하면 좋은지 알려드릴 거예요. 밀크캣의 퍼스널컬러 시작합니다. 자, 먼저 일 번 레드빈 파이인데요. 이 레드빈 파이는 이제 레드랑 블랙이 약간 섞인 그런 약간 버건디 계열의 컬러이더라고요. 확실히 버건디입니다. 버건디는 참고로 겨울 쿨톤의 색이에요, 여러분. 레드랑 블랙이 섞이면 나오는 아이. 그래서 얘는 이제 겨울 쿨톤 베스트, 그 다음에 양 조절해서 조금 쓰면은 여름 뮤트나 뭐 여름분들이 무난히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절대 웜은 아닙니다. 이 호 레드 시커, 이제 얘가 웜인데요. 얘가 이제 마르살라 컬러라 그러죠. 브라운하고 레드랑 섞이면 나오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웜 컬러로 얘는 약간 어두운 컬러이고 맥칠리랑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가을 웜톤 두루두루 그냥 베스트 컬러. 봄 웜톤은 분위기 있게 하고 싶다면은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삼 호 고 레드 같은 경우는 클리오 설명에서는 짙다 그래서 많이 어두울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약간 오히려 쨍한 톤에서 흡사해가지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일단 전 개인적으로 브라이트 톤들, 봄이랑 겨울에 있는 브라이트 톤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데 다만 보다시피 약간 발색에서 그리고 색 조합에서 블루기가 조금 더 많이 보여요. 그것보다는 일단 쨍한 톤이 어울리는 게 좀 더 강력한 그런 고 레드입니다. 사 호 선피치 같은 경우는요. 얘는 이제 오렌지 레드 컬러 혹은 웜톤 레드 컬러라 해가지고 일단 따뜻한 레드 컬러인데 얘도 쨍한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근데 따뜻한 기운이 굉장히 확연하기 때문에 웜톤 베스트, 그중에서 스프링, 이제 봄 웜톤 베스트인데 브라이트 베스트고 라이트 톤이나 다른 톤들은 이제 조금 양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 호 글레이즈 모카 같은 경우는 얘는 정말 약간 레드에 브라운이 아주 많이 섞인 그런 톤 다운된 색이죠. 약간 브릭 색깔인데 요거는 그래서 가을 웜톤 베스트. 나머지 분들에게는 그다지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육 호 버터넛 같은 경우는 얘도 이제 레드랑 브라운이 섞였는데 어, 오 호보다는 조금 더 레드가 살짝 더 들어간 컬러예요. 근데 이제 웜한 컬러이기 때문에 얘도 이제 가을 웜톤 뮤트 베스트. 이제 딥톤은 그냥 엠엘비 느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봄 웜톤이신 분들 그냥 분위기 있게 쓰려면 호환은 되지만 조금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그 다음 조금 어려웠던 이제 코랄 레이인데요. 얘가 진짜 <laughs> 얘가 조금 어려웠는데 이제 일단 코랄 레이 같은 경우는 라이트 톤 베스트인데요. 여름 쿨톤 라이트와 봄 웜톤 라이트 둘 다 어느 정도 호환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코랄 레이 같은 경우가 착색이 약간 핑크에 많이 도는 그런 컬러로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얘도 이제 삼 호 같이 어, 둘 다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 호 코랄 어필 같은 경우는 얘는 진짜 예쁜 코랄 그런 립 컬러인데 봄 웜톤 라이트 가장 강력 강력 추천해드리는 컬러예요. 이거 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뮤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라이트 컬러 추천해드리고 나머지 톤들은 약간 엠엘비비 느낌? 아니면 다른 거랑 믹스하는 용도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 번 핑크 에일. 얘도 진짜 <laughs> 어려웠는데요. 핑크 에일이 여기 되게 그런 게 피부 위에랑 종이에 발색하면은 뭔가 따뜻해 보이는데 입술에 발색하면은 제 입술에서는 약간 차갑게도 발색을 하는 거예요. 웜 쿨 어느 정도 호환해서 쓸 수 있는 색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쨌든 웜도 보이고 쿨도 보이는 색이라서 웜 쿨 둘 다 호환하지만 약간 라이트 톤 가볍게 엠엘비비 느낌으로 바르기 괜찮은 그런 립으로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십 번 레트로 레이디 같은 경우는 얘는 이제 많이 어, 레드랑 블랙이랑 섞이면서 블루가 살짝 더 들어간 약간 레드 와인 퍼플 이런 컬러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겨울 쿨톤 베스트, 여름 쿨톤 분들도 어느 정도는 분위기 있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로 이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 제가 왜 이렇게 분석했는지에 대한 자료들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보면 정말 재밌으실 거예요. 분석 같은 경우는 예, 저 혼자도 이제 틀릴 수 있으니까 제 주변에 다른 컬러리스트 기사 선생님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색센스가 굉장히 좋은 친구들도 있어요. 그 친구들에게도 보여줘가지고 토론도 하고 이제 서로 이해도 하면서 이제 완벽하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좀 오래 걸렸어요. 이 네 시간이라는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이 나서 다음 영상 얼른 빨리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밀크캣은 여기까지. 우리 보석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내 사랑들 봐줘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Around me too, me too, me too, too.